자, 여러분들 오늘은 MSR과 스카가 헌트 11번째, 12번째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12세트는 좀 이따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따가 나온다는 말은 뭐 타스나 현재 인기 있는 매물들, 뭐 AWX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런 매물들이 12세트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나온다고 하는 것 같고요. 궁금하실 것 같아서 스카는 노소음기, 소음기로 이렇게 두 개 다 뽑아놨고요. MSR은 소음기만 봐놨습니다. 솔직한 말로 뭐 MSR 노소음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없을 거예요. 솔직히 스나는 무조건 소음기야. 스나는 진짜 무조건 소음기를 써야 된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SR은 더블이랑 비교 한번 해볼게요. 아이디를 빌려주신 알파곰 우리 쫑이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MSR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헌트고요. 헌트의 특징은 40레벨부터 이렇게 칼폭을 던질 수가 있다. 근데 이자라는데 칼이 직선으로 쭉 안 날아가네. 좌우로 날아가네. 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쩐지 그래서 맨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안 죽은 거였나? 어쩐지 살아가더라. 자, 그리고 MSR 말 그대로 이렇게 관통. 오, 근데 여러분들 확실히 마이건 2라서 그런가 수압 속도가 빨라요. 제가 웃긴 게 MSR 헌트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영상을 찍은 건 아니지만, 물론 예상은 했지만 헌트가 출시한다고 하기 전에 그래서 MSR 써 안 써 뭐 이런 느낌으로 그 영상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아무튼 거기서 마이건이 아닌 일반 MSR을 썼을 때는 굉장히 실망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거 일반이 아니라 마이건은 좋다. 어? 야, 수압 봐라. 일반 MSR 들고 올게요. 마이건이 아닌 MSR이고요. 와, 벌써 답답한데? 자. 와, 좋다. 이게 마이건2 MSR은 0.91초거든요. 약 0.91초. 근데 일반 MSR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더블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변신시켜 놓고 더블도 수압 빨라요, 여러분들. 요즘에 채팅창도 그렇고 더블은 수압이 느린데 이거 헌트가 무조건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더라고. 아니요, 여러분들. 더블도 똑같이 수압은 빨라요. 더블 총기는 6발인 대신에 재장전만 일반 마이건보다 살짝 느리기 때문에 재장전만 느린 거야. 수압은 똑같아요. 재장전.
정확하게 3점이 나와라. 더블 12세트. 그래서 이거 만족스럽냐라고 했을 때, 근데 이게 6발인 게 진짜 크긴 크거든. 스나에서 더블 MSR을 쓰려면 더블 12세트 효과를 사용을 해야 돼요. 단점이 뭐냐면 더블을 MSR을 쓰려고 이제 구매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이 고사리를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면 무조건 애답을 구매를 한단 말이죠. 근데 이 애답을 구매하다 보면 MSR 안 쓰고 애답 쓰게 돼요. 그래서 저는 더블의 12세트 효과의 단점은 내가 애답을 구매를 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나는 MSR 하나만 보고 더블 세트를 맞추고 싶으면 애답 1레벨을 사든 노성기 50레벨 사든 둘 중 하나를 하라고 합니다. 요거를 사용하려고 요거를 사면 요거만 사용하게 되더라. 자, MSR은 이번에 또 버프를 받았던 게 반샷이 덜 뜬다는 거였거든요. 팔꿈치에서는 일단 반샷이 잘 안 나온다. 일단 반샷이 잘 안 나와요. 진짜 음성인식 게임이 맞구나. 일단 정강이 한번 때려볼게요. 정강이 슛, 정강이 슛. 야, 근데 진짜 써하다 보면 참 놀라는 게 원래 여기랑 여기를 때리면 이렇게 진짜 사람 몸을 관통시켜가지고 안 죽었었는데 참 버그 잘 고친 것 같아요. 아무튼 정강이도 뭐 반샷이 좀 뜨긴 합니다. 애답으로 한번 보면은 애답도 매한가지야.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MSR 하나 봤고요. 이번에는 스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비성 지렸다 진짜로. 쫑이님 계정은 진짜 없는 게 없다. 여러분들 최초의 마이건2라고 불리는 이블 스카고요. 이번에 확실히 버프를 받고 나서 스카도 꽤나 좋아졌어. 과연 이블이랑 비교를 했을 때 헌트는 더 좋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확실히 헌트가 더 좋아요 라고는 못해. 왜냐? 똑같아. 결론은 뭐 swap이나 데미지나 이런 건 똑같지만 결국에 헌트는 그러면 진짜 좋냐 안 좋냐라고 했을 때 헌트는 당연히 더 좋다. 왜냐? 요게 있잖아요. 결국에 이블에 없는, 이블은 요러고 있는데, 이블은 요러고 있는데 헌트는 칼폭을 막 날려버린다. 이건 오성기고요. 오소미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야, 이거 뽀에 왜 이렇게 잘 뜸? 일부러 그냥 에임 한번 흩날리면서 쏴봤거든요? 또 말하자마자 안 뜨는 거 보죠. 또. 여러분들 요즘에 이거 아시죠? 제가 계속 영상이나 생방송 중에 계속 언급해 드리는데 요 인중까지는 몸샷 판정이다.
그래서 이게 헤드가 참 많이 아쉬워졌어요. 헤라를 그래서 요즘은 여기를 잡으래요. 진짜 옛날에는 목놀이라고 했거든? 요즘은 근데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왜냐면 역캐가, 그러니까 hitbox가 원래 정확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역캐가 남캐보다 왜소하게 나오잖아요. 캐릭터는 키가 조금 더 작은 느낌이고 조금 더 이렇게 홀쭉한 느낌이라서 원래 남캐가 기준으로 여기에 머리가 있다면 역캐는 여기에 머리가 있기 때문에 hitbox가 여기까지 적용이 되고, 그러니까 원래 남캐는 이 코 부분이 턱 뭐 이런 느낌이라면 얘들은 코가 있기 때문에 인중은 헤드샷이 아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이렇게 한번 써봤고요. 이번에 뭐 헌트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개인전에서 조금씩 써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카 먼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써볼게요. 중통 사운드? 아니네? 여기였네? 근데 제가 1.4를 좀 좋아하긴 하는데 1.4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굳이 1.4를 쓸 만한 그건 메리트 없는 것 같아요. 뭐야?
메롱.
노소음기 한번 써볼까? 소음기는 좀 뭔가 아예 안 맞는 느낌 나냐? 오. 야, 노소음기 왜 이렇게 잘 맞음? 이거 헤드침 인정 나올 때. 죽었다. 동시에 내 앞에서 동시에 두 명이나 죽었네. 총알 없는 거 못 봤어.
Revenge shot.
아! 아니, 오렉시 있네. 이럴 때는 확실히 1.4가 좋다. 야, 이거 아니, 1.4 근데 스카가 발만 빠르면 좋다고? 근데 솔직히 스카 이속 조금만 더 늘려, 한 1, 2? 와우. 아니, 오렉씨 갑자기 마이거 레벨 올리고 계신가 본데? 마이거 레벨 올리러 오셨군요. <laughs> 이런 거 못 참지. 나도 이럴 때 한번 레벨 올리고 하는 거지. 하지만 50렙이다. 확실히 확실히 근데, 아, 이게, 나 노섬. 아, 근데 여러분들 봐봐요. 1에서 1.4를 쓰지 말라는 거야. 방금 연사를 땡겼는데, 1.4 모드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놀래. 그러니까 무조건 기본으로. 기본은 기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땡기면 됩니다. 이게 데미지가 좀 확연하게 차이가 나면 좋을 텐데요. 자, 이제 좀 헌트 써볼게요. 아, 더블 킬 안 났다. 까비. 안 싸워주고.
Knife shot. Double kill.
<laughs> 아, 맞다. MSR을 민속촌에서 한번 해보라던데. 그래야 더블 킬 좀 잘 나온다고. 까비! 방금 써져 있는 사람한테 죽은 것 같은데. 근데 본주님이 3번을 권총으로 해놓으셔가지고 조금 적응이 안 돼요.
Revenge shot.
옛날에 참 많이 이랬다. 아, 맞다. 여러분들 헌트는 칼폭이 있었죠, 이렇게. 예. 잠시 여러분들 이거 민속촌 가서 할게요. 아, 까비 이게 안 죽어? 이제 좀 칼폭으로 오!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였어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지렸다.
들어가긴 아직 이른데.
또 소음기 또 괜찮네. 소음기 또 괜찮네, 또. 괜찮은데? 허이! 아, 이거 반사 뜨면 좀 많이 섭하거든? <laughs> 아이, 참. 이거 진짜 반사 뜨면 많이 섭한데, 아. 반사등 권총에서 너무 많이 떠가지고. 마지막은 칼폭으로. 아, 까비! 허이! 아, 까비. 죽여주세요.
너도 보수야.
죽여주세요. 허이! 아!
반드시 헤드샷.
근데 죽였습니다. 예. 자, 여러분.
오너라 놀자. 좋다.
형님 스나 저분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야? 더블 킬 나올 때까지 제발. 더블 킬. 한 번만. 아, 나 진짜 한 번만요. 동시에 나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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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50% 달성.
<laughs> 자, 여러분들 더블 킬했기 때문에 이거 봐봐, 여러분들. <laughs> 이런 재밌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헌트랑 MSR 써봤는데 꽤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이만 끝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유바.